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실 주얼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자 디자이너인 김영실입니다. 저희 에스실 주얼리 회사는 전공자들이 다 함께 모여서 주얼리에 대해 연구하고 개발하는 회사이고요. 사실 브라스랑 실버 소재로 시작을 했는데 본격적으로 이번 해부터 랩 다이아몬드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혹시 SC의 그럼 차별화는?
사실 주얼리 브랜드라는 거를 10년 이상 운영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옷은 뭐 코트도 사고 티셔츠도 사고 청바지도 사고 다 할 수 있는데, 사실 주얼리 같은 경우는 한 컬렉션이 오픈을 하면 귀걸이 하나랑 뭐 목걸이 이렇게 두 개 레이어링 정도만 사볼까? 그렇게 재구매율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분들한테 판매를 유도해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지금 이렇게 12년을 유지한다는 거는 뭔가 좀 차별화가 있지 않을까요? 첫 번째는 저희의 아이덴티티를 살린 그런 디자인을 하는 게 고객님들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흔치 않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AS, 이제 재도금이나 간단한 부속 탈락 아니면 끊어짐 같은 경우는 다 유상 AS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 차별화가 있어요. 뭐 아시겠지만 에스실은 제가 디렉터이자 디자이너자 대표잖아요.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신뢰해서 더 구매하시는 것도 있고, 제가 또 패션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SNS에 계속 어떻게 연출하는지, 목걸이와 이 옷과의 그런 레이어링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제안하니까 그 활용도를 보시고 많이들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희 SC를 만나는 방법을
자사몰이 저희는 모든 제품들이 다 있기 때문에 편하게 또 지방분들도 많이 구매하시고 계시고요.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에스실 도산 쇼룸 매장이 있고요. 신세계 강남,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현대 압구정 본점에 지하 2층에 매장이 생겨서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착용해보시고 또 추천도 받으셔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를 직접 해드리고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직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첫째, 에스컬레이터를 타실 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 있습니다. 첫째, 유모차 및 카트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주 오세요?
저희 매장 들릴 때만 가끔 옵니다. 아니면 버거 먹을 때? <laughs>
목표했던
맞아요. 그때 또 성과가 되게 좋았었어가지고 이렇게 또 매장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SC를 보여주는 게 곳곳에
맞아요. 인테리어 할 때 되게 고심했고 우리의 시그니처 로고를 어떻게 보여줄까 고민하다가 이제 그걸 카펫이랑 가구의 손잡이나 그런 쪽에다가 많이 좀.
손이 조금
제가 어제 여기 샘플링 하다가 그거 껴보느라고 제 반지를 놓고 왔어요. 어차피 온 김에 한번 여기서 반지를 껴볼게요. 네, 요거 한번 골드한 제품. 워낙에 이제 저희가 좀 디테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심플한 거를 이번에 조금 준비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출시되자마자 이제 저희 지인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셨는데 그날 밤에 연락이 따로 왔어요.
어,
착용감이 너무 편하다고. 정말 이걸 껴보시면 아시겠지만 착용감이 너무 편해서 저 하와이에서도 아예 계속 안 빼고 끼고 있었거든요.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저 이거 좀 더 가는 애들도 같이 보여주시면 레이어드 한번 해볼게요. 저희의 또 이렇게 로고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도 예쁘고, 그리고 여기다 반대편에 또 이렇게 껴주면 오히려 손가락 길어 보이게 세 번째 끼는 게 낫겠다. 이런 식으로. 이 제품도 진짜 강추템이에요. 빠지거든요, 이렇게.
어,
일부러 빠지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활용도가 중요할 것 같아서 가지고 계신 목걸이에다가도 달아도 되고, 그리고 안을 비워서 가벼워요. 그리고 요거 단독으로 따로 구매하는 거라서 초커도 보시면 저희의 이 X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체인이라서 상당히 공을 좀 들인 제품이에요.
음. 아, 이건 진짜 SC에밖에 없겠네.
그래서 네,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12주년 지금 세트로 최근에 판매한 건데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달 수 있어요.
하와이에서 이 조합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정말 다양하게 하실 수 있다. 아예 바잉을 한 체인이에요.
음.
아무래도 한국에 없는 체인이다 보니까 좀 더 스페셜하죠. 제가 요새 골드를 많이 하다 보니까 골드랑 같이 레이어드 할 거를 많이 봐요. 실버 소재인데 저희 클로버도 있고, 그래서 이거 하나 단독으로만 딱 하면은 되게 예뻐요.
줄이 진짜 반짝거려요.
그죠? 그게 진짜 예뻐요. 포인트예요.
음.
그래서 여리여리해 보이고 여성스러워가지고 예뻐요.
대표님의
기본 디자인으로 이 반지도 되게 인기 많아요. 저는 이제 근데 이거는 금이에요.
결제하신 건가요?
이렇게 두 가지 결제했습니다.
사실 데일리로 쓰고 싶은 팔찌가 있었는데 그게 딱 이런 느낌을 원했는데 그거를 발견해서 이거다 하고 샀고, 그거랑 또 여기 직원분들께서 너무 친절히 <laughs> 매칭을 해주셔가지고 반지까지 사게 됐습니다.
네. 아. 아. 혹시 앞으로 더 원하는 디자인이나 원하시는 게 혹시
저는 좀 심플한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심플한 거랑 포인트 이런 게 있는 게 좋은, 추구하는 거랑 좀 맞아서 같은 라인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심플한 게 있다면 더 해볼 것 같긴 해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예쁘게 사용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결제도 완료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가끔 이렇게 매장에 가면 우연히 들렸는데 고객님들을 만나요. 그럼 그 고객님들한테 제가 좀 설명드릴 때가 많아요. 막 이렇게 옆에서 또 가만히 있지 못하고 참견을 해요. 고객님 이게 지금 더 잘 어울리세요. 막 이런 또 성격이거든요. 근데 또 그렇게 하면 또 고객님의 소리도 듣고 저는 그게 너무 재밌어요. 또 그걸 듣고 오면은 또 이제 바로 본사에 돌아와서 그 고객들의 온도와 소리를 또 전달하고 그거에 맞춘 저희가 좀 제품을 또 디자인도 하고, 저는 그게 좀 재밌는 부분이라서 또 들리는 거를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재밌어요.
신세계 강남점 추천템을 한번.
추천템은 일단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요 로고볼 펜던트랑 그리고 클로버 밴드링 반지 제품이랑 그리고 14K 같은 경우는 저희 아무래도 압도적으로 많이 나가는 실크 팔찌 제품이랑 서클 체인이 인기가 많아요.
네. 착용해드리면 구매력이 확 올라간다고 들었는데.
네, 맞아요. 일단 이게 봤을 때랑 착용했을 때 느낌도 다르고 특히나 시계나 팔찌 같은 거 착용하시고 오신 고객님들은 레이어드 했을 때 너무 예쁘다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또 계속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그래서 좀 많이 사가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신세계 백화점은 아무래도 고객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연령층이 또 계시고요. 고객들의 니즈를 들으면서 에스실의 디자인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저희 에스실의 교두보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저희 이제 에스실 현대 본점 매장에 왔습니다. 가볼까요?
여기가 이제 최근에 오픈한 현대 본점의 에스실 두 번째 백화점 매장입니다. 오픈이 8월 7일 했어요. 저희 또 제품을 보시는 고객님들이 아기 엄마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아기 옷들을 또 사러 가시면서 바로 앞이니까 슬쩍 <laughs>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판을 갖고 왔거든요. 고객님들이 지금 실반지들을 많이 찾으시는데
오셔서 일을 <laughs> 뭔가 많이 하시는데요.
네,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 손길이 많이 필요합니다. 네, DP도 조금 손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한 번만 좀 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여기 너무 복잡해 보여서 이 세 개만 어차피 안 움직이니까.
외근 나오신 김 과장님.
아, 또 따라왔어요, 왜. 내가 오늘 외근 가는 거 어떻게 알고. 좀 아무래도 현대백화점은 좀 주얼리 자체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네.
펜던트 라인 좀 많이 보시거든요. 이렇게 코인 펜던트 라인들이 인기가 많은데 또 이런 애들은 확실히 중량이 많이 나가서 비싸거든요.
네.
중량 많이 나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큰 거 찾으시고, 반지 이제 저희 오프닝 대표님이 액기링 요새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음. 아, 네. 이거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진짜 많이 보세요. 그래서 저도 월급 조금 모아가지고 하나 <laughs> 살까 합니다. 저는 손이 조금 잘 붙는 편이어가지고 저라면 정 사이즈를 할 것 같긴 한데 그런 분 아니시면은 뭐 바노스 줄이셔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어,
최근에는 요거 되게 많이 보시더라고요.
과장님 손이 굉장히 반짝거리십니다.
다 집에 가져가고 싶다. <laughs> 이 라인들 중에서는 좀 더 특이한 느낌 원하시면 마키즈 요 라인 조금 많이 보시고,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 오버를 제일 많이 보시기는 해요.
어, 오,
아무래도 그래도 금액대가 조금 괜찮은 아이를 소개해드리자면 요 클로버, 이게 저희가 하트 쉐입의 랩 다이아를 4개를 모아서 이렇게 클로버로 만든 건데, 이게 가까이서 보면 하트 모양인 게 너무 예뻐요.
오.
네, 예쁘죠? 요렇게 끼시고 혹시 저희 그거 아세요?
이것도 실버예요.
네, 또 접근성만큼은 현대 본점을 이길 수 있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지하철역과도 바로 근접해 있고 한 50에서 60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모녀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리고 새로운 또 타겟층이잖아요. 근데 다 너무 멋쟁이세요. 랩 다이아몬드를 보시면서 기본은 안 보세요. 나 기본 다 갖고 있지. 좀 이거 유니크하다. 이거 신선하다 디자인이. 이런 것들을 많이들 보셔가지고 전 그런 부분들이 더 흥미로운 것 같아요.
한번 우선 원래 늘 가는 집에 또 가볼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요 장미가 보기보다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도산 쇼룸에 왔습니다. 여기는 한 지금 3년 정도 되었고요. 저희의 가장 큰 애정이 담겨있는 곳이죠. 저희가 사실 1층에 있는 게 아니라 위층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들 찾아와 주시고, 특히 여기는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에스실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저희의 좀 다른 데와의 차별화는 이 액자 느낌의 집기장인 것 같아요. 저는 딱 고객들이 왔을 때 주얼리가 항상 이렇게 누워져서 보이는 것보다 딱 갤러리처럼 작품처럼 보였으면 좋겠더라고요. 또 무난하게 눕혀져서 또 보여줘야 되는 또 주얼리가 있거든요. 아예 이렇게 통으로 유리를 써서 장애물 없이 볼 수 있게 이 부분은 또 특징이고요. 저는 이제 저렇게 보이는 저희 통창이 너무 예쁘잖아요.
네.
정원 같고.
네.
저 공간에서 좀 편안하게 앉았다 가고, 부부나 커플들이 왔을 때 남자들이 쇼핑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저기서 좀 편안하게 쉬어라.
아,
저희는 조금 힙함과 착착 떨어지는 그런 엣지 있는 주얼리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블랙 쪽을 많이 사용하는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블랙을 쓰지만 그럼 또 차가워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좀 중화시키기 위해 카페트랑 저 보면 나무 조형물이 있어요. 또 차가움을 좀 중화시키기 위해 저쪽은 조금 편안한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만들려고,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추천한다 할 만한 아이템 소개해 주세요.
일단 일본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남자분들도 되게 많이 오시는데 일단 남자분들은 아무래도 좀 볼드한 상품들을 찾아서 일단 시그니처 로고를 저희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 엑스로 라인을 되게 좋아하시고 이렇게 이게 두께별로 있어요. small, medium, large가 있는데 지금 미디움하고 라지 제품 DP 해놓았는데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여자분들 되게 특징이 있으세요. 일본인 분들은 귀여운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좀 인기 있는 <laughs> 제품을 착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골드 라인인데 되게 귀엽거든요.
네.
이렇게 실반지인데 그래서 일본인 분들이 되게 귀엽게 이렇게 라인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또 보는 거랑 착용하시는 거랑 되게 느낌이 달라서 착용해보시고 되게 반응이 좋아서 구매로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안녕하세요. 꼭 말씀하시나?
대박 대박. 이거 예쁘네. 이건 다 좋아하겠다.
아, 예쁘다. 와, 예쁘다.
오! 나한테는 너무 긴데 예쁘다.
우와. 너무 머리 컬러랑 찰떡이세요.
이거 예쁘다.
그리고.
우와! 진짜 예쁜데? 와, 이거 숨 쉬는 대로 반짝이는 그런 거다.
도산 쇼룸은 뭐 저희 지인들이나 중요한 VIP 고객분들은 다 도산 쇼룸으로 오시니까 제가 그때 직접 많이 나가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 또 상담자들이 빨리 샘플을 또 컨펌 받아야 되면 막 걸러 오고, 그래서 제2의 에스실 허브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뭐 잠깐 그 샘플링의 그 <laughs> 결과에서 보셨지만 또 이번에 골드 컬렉션이 기가 막힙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실버나 브라스 제품은 힙하고 멋있는 제품을 좀 만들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랩 다이아몬드는 진짜 아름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저희 매장 세 곳을 다 둘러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게 인위적인 게 아니라 저한테는 고객님 한 분 한 분을 만나면서 뭐 좋은 평도 있지만 좀 아쉬운 평도 들어도 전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바로바로 빨리 수정을 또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럼 또 직원들이 힘들긴 하죠. 빠른 수정이 필요하면 뭐 부족한 부분이 더 많기 때문에 더 최선을 다해야 되고요. 어쨌든 이렇게 고객님들 덕에 저희 에스실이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